밥. 어릴 적엔 흰 쌀밥과 고기 반찬도 뭐 그리 대수냐 했다. 내 피어나는 살빛이 더 눈부셨으니까. 삼십에 미각과 몸보신의 욕망을 위해 세상의 온갖 밥들을 탐하고 오십을 넘긴 지금 나는 흰 쌀밥이 눈부셔 누런 밥만 먹는다. 푸른 어린잎만 먹어도 늘 내 위는 소화불량. 누런 밥 지겨워지도록 짓다가 누렇게 뜬 내 얼굴에 고운 흙이 덜, 고운 흙이 덜, 덮일 때. 아, 여기가 <laughs> 잘 안 되네. 고운 흙이 덮일 때. 난 누구의 어떤 밥이 될까? 그때야 비로소 밥에서 자유로워질까? 저는 사실 그 학교 다닐 때 국어 시간만 열심히 들었어요. 그리고 어, 정말 그 시처럼 음악처럼 살고 싶었는데 제가 산에 올라가는 거 되게 싫어하고 맨날 아스팔트 길만 걸어 다니니까 나이가 들면서 마음이 굉장히 강팍해지는 거를 느껴요. 이렇게 굉장히 거칠어지고 메마르고 단단해지는 거. 근데 밥만 짓다가 그 마음에서 그나마 나온 시예요.
예, 그 홍미나 시인께서 낭송을 하실 때 흙이라는 발음이 안 됐는데 잘. 또 우리 또 저기 남쪽 나라 사람들은 흙을 이렇게 말 안 하거든요. 흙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냥 리을자를 빼버리고 복잡하니까 그냥 쉽게 흙 이렇게 딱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훨씬 쉬워요. 흙을 이렇게 되면 턱이 약간 돌아가면서 발음 잘 안 돼요. 고운 흙을 덮을 때, 고운 흙을 덮을 때 이런 미면. 그러니까 우리가 표준말이라는 게 다 좋은 게 아닌가. 이 좋은 거는 또 우리가 좀 이렇게 좀 입에서 좀 발음하기 쉬운 말로 이렇게 쓰고 고쳐야 되는데 이런 말. 다음에 다음 제 사람을 소개를 해야 하는데, 네, 하죠. 뭐. 네. 사실 뭐, 그, 예. <laughs> 이분이 사실 제가 보기에는요, 사실 좀 그, 저는 저, 글 쓰는 것만 못하고 다 잘한 줄 알았거든요. 뭐, 뭐 제 자랑입니다만 뭐 이분 사실 저 음식도 잘해요. 그리고 오복 중에 하나예요. 그래도 저 직업을 아마 국문과 안 나오고 했더라면 뭐 인테리어 쪽이나 이쪽을 갔어도 아마 요새 또 뭐 도자기 굽는다고 꼬들대고 다니는데 뭐 또 제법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어느 날 시를 써가지고 저한테 보여줬는데 저는 사실 옆에 계속 뭐 저 우리 송구미 시, 아 송구미 디디디인이나 우리 저 홍민아 시인 뭐 충만하고 제 입으로는 말 못했습니다. 보내라고. 결국은 뭐 알아서 보내가지고 예 올라와서 낭송하십시오. 예, 신정옥 시인을 모시겠습니다.
손끝 바람. 설핏 바람 한 자락 손끝에서 기척을 한다. 처음엔 서늘하다 싶었는데 시리다 못해 사무치다니. 엄마는 어디 간 걸까? 온기 없는 베개만 가슴에 한가득 휑하다. 무서운 꿈이 눈물로 매달려 서러운 한밤중. 흔들리는 버스 안 텅 빈 옆자리. 아버지의 부재가 차라리 현실이 아니다. 사랑을 놓치고 닭모가지 비틀듯 아이를 지운 날. 빈 껍데기 몸뚱이가 허위 허위 허공을 걸을 때도 서늘한 바람 한 자락 손끝에 맴돌았던가. 마주 앉은 얼굴이 촛불의 따스함만으로 아름답고 그릇에 달만 담아도 행복했던 시절이 있었다. 냉기 묻어나는 병원 시트 위에 이젠 그보다 더 창백해진 얼굴을 남겨두고 돌아와 커튼을 내릴 때 문득 앞산 능선이를 갓 넘어오는 아침빛 밤하늘, 마침내 솟구쳐 터지는 울음이 강물을 이뤘다. 엇갈린 인연, 이다지도 사무쳐 손끝 바람으로 서성이는가. 가위 눌린 헛손질만 부질없이 바람 끝자락 붙드는가. 시리디 시린 바람을 몇 겁 전생의 아주 아주 오래된 기억 한 자락 같은. 눈이 부셔서 전혀 앞에 계신 분들이 안 보여요. <laughs> 뭐 얘기해야 되죠?
아, 그럼요.
뭐라고 할 것 같아서.
여러분 시 앵콜 한번 들을까요? 그거 안 된다고 그러고 이 시를 왜 쓰는지 들려주세요.
아, 음, 슬슬 에, 손발이 시려지는 때가 됐죠. 에, 근데 가끔 그 시림이 그러니까 단순히 물리적인 현상이 아니다 싶을 때가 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잡고 시를 한번 써봤고요. 어, 시를 쓰면서 아, 물론 흉내내는 꼴만 됐지만 아, 굉장히 즐거운 경험이었어요. 그리고 놀라웠어요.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이 시를, 시란 이름으로 이렇게 글을 써본 게 중학교 때 이후로 처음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이, 이게 가능한 일이었던가 이렇게 싶을 정도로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어쨌거나 뭐 흉내를 냈건 뭐 <laughs> 아, 이렇게 즐, 시를 쓰는 즐거운 경험을 하게 해준, 제가 글쓰다 회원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 이런 즐거운 기회를 주신 글쓰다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아주 훌륭한 시인으로 어, 등단하신 그 글쓰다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거 보세요. 다 잘하잖아요. <laughs> 자, 자, 그건 그렇고요. 진짜 뭐 자꾸 오늘 제가 사회를 보다 보니까 저의 추악한 과거를 자꾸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데요. 제가 이야기만 안 하려고 그랬는데 해야 되는 게요. 저도 참 오늘 신앙세계가 참 감격스럽습니다. 원래 저 국문과 가면은 이런 신앙성회를 더러 합니다. 근데 대학 일 학년 때인가 신앙성회를 한다고 그래서 시를 내라고 그럽니다. 시를 냈는데 삼십이 명이 시를 써가지고 제출을 했습니다. 근데 너무 인원이 많다고 그래서 삼십 명이나 삼십이 명이나 뭐가 다른지 모르겠지만 삼십 명만 하겠답니다. 잘린 두 명 중에 제가 한 명이었습니다. 그나마 덜 서운했던 거는 혼자가 아니라는 거. 아니 그렇게 원망스럽더라고요. 서른두 명 할, 그 두 명 잘라낼 걸 왜 자르나. 그래서 각자 시화를 걸어가지고 걸어놓고 미팅했던 여학생들 데리고 와서 보여주는데 참 쓸쓸했습니다. 여기는 검열도 없고 얼마나 좋아요. 어, 참, 그, 저도 이 오늘 신앙성회를 하면서 그런 여러저러한 생각들이 떠올랐습니다. 자, 여기에서요. 자, 우리 오늘 또 이렇게 약간 좀, 어, 분위기도 좀 달아오르고, 여기에서 좀 이제 좋은 노래와 또 시를 들려주실 분을 소개를 할 텐데.
소원. 애가 타도록 엇갈린 길들을 혼자 헤쳐나온 줄 알았는데 마주오는 이마에 맺힌 저 땀방울, 그도 속으로 견뎌온 세월의 흔적이라.
내 앞에 길을 만드시고 보이지 않아도 함께 하시니 뜨거운 눈물로 적신 베갯잇에 하루 세 번 꿈결이어라. 주름진 손으로 내내 등 쓸어주며 가슴속 빈 자리 채워가도록 부디 내 삶의 새 길 여시길. 사막에 한 줄기 강물로 흐르길. God will make a way where there seems to be no way. He works in ways we cannot see. He will make a way for me. He will be my guide. Hold me closely to his side. With love and strength for each new day, He will make a way. He will make a way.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By a roadway in the wilderness He lead me, and rivers in the desert will I see.
Heaven and earth will fade, but His word will still remain. He will do something new today. God will make a way where there seems to be no way. He works in ways we cannot see. He will make a way for me. He will be my guide. Hold me closely to his side. With love and strength for each new day, He will make a way. He will make a way. 아이고, 신 목사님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바로 시작하기 전에 악보를 드려서 죄송합니다. <laughs>
예. 그런데다가 뒤에 지금 잘 악보가 안 보여가지고요. 목사님이 거의 신기로 저걸 치신 것 같아요. 예.